운동하시는 분들은 뭐라고 그러세요?
나보고 그래, 그렇게 힘이 없고 그렇다가 지금은 이렇게 날아다닌다고 멋있다 하고 사람들이 <laughs> 멋있다 하고 그런 말 합니다. 엄마 걸음걸이가 너무 반듯하고 지금은 좋다고 아들도 그런 말을 하고.
It's as simple as it seems, the twinkle in your eyes, the way that time slows down when you kiss me. As we fall asleep in a bed of butterflies, just close your eyes and then you'll see it. You don't ever have to look too far. You don't have to cover up your scars.
안녕하세요. 저는 70세 이순열입니다.
예전에는 무슨 일 하셨어요?
예전에 요양보호사였습니다. 그 아저씨가 일찍 가셔가지고 해갑도 안 지나고 가셔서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랬는데 20년도에 직장 암 수술을 해서 15cm 잘라내고 또 옆으로 변 3개월 봤는데 옆으로 그래 그것도 이렇게 좋아져서 그래 그것도 신기하게 제가 생각할 때도 그때는 저 삼성여고 운동장을 두 바퀴도 못 돌았어요. 힘들어서. 그런데 지금은 이래가니까 이 운동화가 너무너무 편하고 좋아요. 온종일 걸어 다녀도 다리도 안 아프고. 우리 아들이 엄마가 이제 나를 다리고 같이 다니면서 엄마 걸음걸이가 너무 반듯하고 지금은 좋다고 아들도 그런 말을 하고. 그래.
운동하시는 분들은 뭐라고 그러세요?
나보고 날아다닌다 해요. 항상 제일 앞에 가니까. 같이 공치는 지인들이 나보고 그래, 그렇게 힘이 없고 그렇다가 지금은 이렇게 날아다닌다고. 그래서 그런 말도 듣고 멋있다 하고 사람들이 <laughs> 멋있다 하고 그런 말 합니다. 이게 앞에도 칩이 들어있고 내가 1년 좀 신었는데 이만큼 따랐어요. 얼마나 저기 했는지. 그래 칩이 다라라 뜨는 게 이게 우리가 발에도 오장육부가 다 있고 손에도 있다 하잖아요. 귀에도 있고. 그런데 진짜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제가 암 환자였지요. 얼마 되지도 않았지요. 이랬는데 지금은 힘이 나서 이래 걷는 거 보면 그래 무릎도 다 우리 그 저 친구들 무릎도 아프고 뭐 주사 맞고 이랬는데 저는 그런 것도 없고, 오후에는 다대포 또 심심하면 지하철 타고 가서 한 바퀴 돌고 오고 또 이분들하고 맛있는 밥도 먹으러 가고 <laughs> 그렇습니다.